잘 사는 충북을 만드는 사람 그대 이야기. 충북메이커스.
방역에는 장애가 없습니다. 제한원 방역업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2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일을 하루 앞둔 4일 여야는 총력 지원유세에 나섰습니다. 노동당 충북도당과 충북 녹색당은 4일 오전 도청 브리핑룸 기자회견에서 한국사회가 직면한 기후위기와 민생파탄을 외면하고 당리당략과 정치노름에 몰두하고 있는 거대 양당의 기득권 정치를 심판하고 한국사회 위기를 극복할 대안을 제시할 송상호 녹색정의당 후보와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윤만 대표되는 정치일 뿐입니다. 물론 윤석열 정권 심판해야죠. 하지만 정권 심판을 넘어서야 합니다. 기득권 정치를 모두 심판해야 합니다. 또 거대 양당으로부터 공천받지 못해서 급조된 아류 정치들까지 묶어서 정치 재난 상황을 만든 현실 정치 모두를 심판해야 합니다. 정치 재난으로 노동, 기후, 평등, 인권, 민생이 망가진 지금 필요한 정치는 송상호 후보가 말하는 숨이 확 트이는 정치일 것입니다.
오늘과 미래를 거대 양당의 당리당략과 정치노름에 맡겨둘 수 없습니다. 한국 사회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 진지한 논의와 정책 대안 모색과 연대가 필요합니다. 노동당 충북도당과 충북녹색당은 충북지역 유일한 진보정당 국회의원 후보인 상당구 송상호 후보와 선거정책연대를 선언합니다. 우리는 오늘 정책연대를 통해 윤석열 정권 심판에 그치지 않고 한국 사회가 직면한 기후위기와 민생파탄, 민주주의 붕괴를 극복할 대안을 함께 제시하겠습니다. 대안 제시를 넘어 함께 행동하겠습니다. 기후위기를 넘어 생태시민사회로 나아가겠습니다. 일하는 사람들이 대접받는 정의로운 노동사회로 나아가겠습니다. 모두가 함께 사는 전국민 돌봄사회로 나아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유권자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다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였죠.
송 후보는 기후위기를 넘어 생태 시민사회로 나아가겠다며 일하는 사람이 대접받는 정의로운 노동사회, 모두가 함께 사는 전국민 돌봄사회로 나아가는데 송상호가 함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허승우 후보를 비롯해서 국민의힘 후보들이 청주시에 프로야구 구단을 만들겠다라는 진짜 상상도 못할 대신 노동당과 녹색당과 함께 노동이 바로 서는 정치, 기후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정치, 전 국민을 돌볼 수 있는 그런 정치 송상호가 하겠습니다. 많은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부겸 더불어민주당 공동상임선대위원장도 이날 청주권 후보들 지원유세에 나섰습니다.
이번에 청주에서 대한민국을 바꾸는 멋진 변화가 일어날 거라 하는 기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김 공동상임선대위원장은 이강일, 송재봉, 이연희, 이광희 등 자당의 청주권 후보들 이름을 일일이 거명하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민주당의 내 후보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한 사람 한 사람 소개할 때마다 여러분 열렬한 연호를 세 번씩만 외쳐주십시오.
이어 그는 이번 선거의 승패를 떠나 선거가 끝나면 대통령께서 야당의 후보를 만나 각종 민생 현안을 논의했으면 한다며 의대 정원 증원에는 찬성하지만 2,000명에 얽매여 의정 갈등에 막혀 더 나아가지 못하는 것은 문제가 있어 보인다고 정치적 부재를 지적했습니다.
대안으로서의 민주당 거듭나겠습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부족했던 거 이 자랑스러운 후보 이강일, 이광희, 이연희, 송재봉이가 그걸 쳐낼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선배 정치인 우리 노영민과 도종환이 또 변재일이 옆에서 뒷받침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마침내 대한민국의 대표 표준도시 아닙니까? 청주. 이 청주의 성장과 청주의 우리 아들, 딸들의 미래를 우리 민주당이 자랑스러운 후보자들이 당선자가 되어서 쳐낼 것입니다. 함께 국정 운영을 책임을 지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4월 10일 선거가 끝나면 성패와 관계없이 윤석열 대통령이 제1야당 당대표 이재명 대표를 만나라. 만나서 국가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제 큰 틀에 합의해라. 저출산 문제, 미래산업 문제, 우리 청년 실업 문제, 물가 문제, 여야 협력을 해도 해법을 찾기 쉽지 않습니다. 2년 동안 무슨 고집이 그래 세셔서 우리 제1야당 대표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지킬 수 있는 공공의료, 그리고 산부인과 소아과 등 필수 의료 우리 찬성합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2,000명 정했으니 따라와, 그런 식으로는 안 되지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뽑아줄 송재봉, 이연희, 이광희, 이강일이가 청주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정치를 똑바로 세우고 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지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하지만 이날 박단 대한전공의협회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이 조건 없는 만남 제안 사흘 만에 만날 의사를 전달하면서 4.10 총선 전 해결점을 찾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날 민주당 청주권 후보 합동 지원 유세장에는 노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도 함께하며 윤석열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도 이날 청주를 찾아 서승우, 김진모, 김동원, 김수민 후보의 잇단 지원 유세에 나섰습니다. 윤 원내대표는 이날 오후 청주 육거리 종합시장 앞 서승우 후보 합동지원 유세에서 국회 행안위에서 경험한 서승우 후보는 밝고 겸손하며 소통을 잘하는 사람이었다며 정치는 실력과 능력도 있어야겠지만 무엇보다 겸손하고 소통을 잘하는 사람이 필요하고 청주 지역 발전을 위해서도 필요한 사람이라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어 윤 원내대표는 지금도 야당의 국정 발목 잡기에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들이 원하는 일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야당에서 200석을 말하고 있다며 그동안 청주와 충북도민들은 늘 균형을 잡아주신 만큼 범죄자들에게 나라가 흔들리지 않게 서 후보를 비롯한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윤 원내대표는 사장되기에 서 후보는 너무도 아까운 지역 인재라며 대통령실 자치행정비서관으로 아무나 근무하는 게 아닌데 역대 3명의 대통령을 모신 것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서 후보를 뽑아주시면 원내대표로서 저도 약속하지만 대통령실에서도 지역발전 예산을 많이 신경 쓸 것이니 사전투표를 많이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 윤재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대구에 지역구 있다가 또 제주도도 가고 부산도 가고 서울에서 회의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청주에 서성우 후보가 꼭 좀 당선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청주를 왔습니다. 여러분 잘 왔습니까? 우리 서성우 후보를 제가 잘 압니다. 행정안전부의 공직자로 있을 때부터 제가 잘 압니다. 제가 행정안전위원회에서 국회의원을 6년간 일을 했습니다. 행정안전위원회 간사도 하고, 그래서 서성우라는 사람이 행안부의 공무원으로 있을 때 어떻게 일해 왔는지를 제가 가장 잘 압니다. 그리고 어떤 평판을 받고 있는지도 잘 압니다. 서성우라는 사람은 여러분 청주 시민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해도 될 정도로 정말 성실하게 일을 해왔고 또 공직자로서 처신을 깔끔하게 해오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되게 겸손한 사람입니다. 또 친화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정치는 똑똑하고 잘난 사람도 필요하지만 겸손하고 사람하고 이렇게 사이가 좋게 지낼 수 있는 따뜻한 가슴을 가진 사람이 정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정치가 따뜻해지고 국민들하고 눈높이가 맞고 소통이 잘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서성우라는 사람은 실력도 있고 경험도 있고 검증이 된 인물이면서도 되게 따뜻하고 겸손한 사람이다. 저는 이 말씀을 청주 시민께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서성우 같은 사람을 여러분 뽑아주시면은 일도 잘하고 우리 여기 청주 시민들하고 상당구에 있는 주민들하고 수시로 이렇게 소통하면서 여러분들의 어려운 점을 잘 경청하고 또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그런 정말 우리 국회가 또 국민이 바라는 그런 국회의원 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제가 대통령실에 또 비서관 할 때도 자주 만났어요. 그 대통령실의 비서관이라는 자리가 되게 힘든 자리입니다. 그 뭐 높은 사람도 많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전국의 긴박한 상황들을 관리를 해야 되고 또 스트레스가 많은 그런 자리인데, 제가 대통령실에 한 번씩 회의 들어가 보면은 늘 밝게 또 친절하게 또 늘 이렇게 겸손하게 사람을 맞이해줘요. 그래서 제가 아, 저런 사람이 좀 뭔가 좀 국회에 들어와서 역할을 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번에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 청원에서 뭐 경선하고 그 이후에 처신하는 것도 제가 유심히 지켜봤어요. 정말 청주 시민들이 가르쳐준 대로, 청주에서 배운 대로 처신을 얼마나 깔끔하게 잘합니까? 결과에 승복하고 상대를 존중하고 또 상대를 응원해주고 이런 모습들이 청주 시민이 가르친 또 청주 시민이 기대하는 모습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번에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이 선거가 좀 어렵다고 합니다. 여러분 신문하고 방송 많이 보셨죠? 근데 이게 선거 때마다 충청북도 도민하고 청주 시민들이 균형을 잘 잡아주셨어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도록. 지금 이대로 가면은 한쪽 당이 일방적으로 국회를 의석을 독점하다시피 하면은 이 국회가 이거 정말로 협치도 사라지고 민생도 사라지고 일방 독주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겠죠? 아니 지금 보십시오. 윤석열 정부 2년 동안 민주당이 180석 가까이 차지해 놓으니까 대통령이 국민들께 이거 해주겠다 저거 해주겠다 약속했는데 이 법이 통과돼야 되는데 법을 다 통과를 안 시키고 발목을 딱 붙잡고 있으니까 대통령께서 뭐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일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 180석보다 이제 민주당이 더 차지한다고 지금 운운하는데 만약에 200석 가까이 차지해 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장 대통령 끌어내리려 하지 않겠습니까? 탄핵하려고 달려들지 않겠습니까? 그럼 국정이 마비되잖아요. 그죠? 결국은 민생이 피해를 보지 않습니까? 세계적으로 경제가 지금 안 좋은데 국가가 지금 이런 그 상황이 생기면은 경제 해결이 어렵잖아요. 회복도 어렵고 또 지금 뭐 우크라이나 전쟁도 아직도 안 끝나고 중동에도 전쟁이 아직 안 끝나 있고 중국하고 대만 사이도 긴장이 지금 고조되고 있고 김정은 사흘들이 지금 미사일 쏘아 샀는데 나라가 이런 상황이 되면 나라가 흔들리고 걱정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라 걱정되시죠? 그러면 이제까지 청주 시민들하고 충북 도민들이 나라가 걱정될 때마다 투표를 잘 해주셨어요. 어느 한쪽이 마음대로 못하도록 딱 균형을 잡아주셨단 말입니다. 이번에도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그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아이, 그러고 마침 이 서성우 같은 멋진 후보가 나왔잖아요. 아니, 생기기도 잘생겼지만 일도 얼마나 잘하는데요. 그리고 사람이 따뜻하고 겸손하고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 해야 되는 겁니다. 국회의원 사람 뭐 똑똑하다고 국회에서 머리로 일하는 게 아니에요. 가슴으로 일하는 겁니다. 아, 국민의 대표가 국민의 목소리 잘 듣고 국민하고 눈높이 잘 맞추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국민의 입장에서 문제 해결하려고 하고 또 국민들이 마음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따뜻하고 겸손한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의 최고 적임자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그런 사람이 서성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멋진 후보예요. 이번에 청주에 우리 국민의힘 후보들이 다 좋은 사람들이에요. 그 중에도 서성우는 더 멋진 사람이에요. 아니, 뭐 실력이 딱 검증이 됐잖아요. 그 일을 해봐서 당장 국회 들어가면은 국회에 뭐 들어가자마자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여당에 또 대통령이 나온 당이니까 뭘 하려고 그러면은 예산 또 도와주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충북지사도 우리 국민의힘이고 청주시장도 국민의힘 아닙니까? 그러면은 국회의원하고 시장하고 도지사 딱 이렇게 마음 맞춰서 뭘 하면은 빨리 되고 또 대통령께서 뒤에서 팍팍 밀어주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여기 왜 왔겠습니까? 서성우가 당선돼가 국회에 들어오면은 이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가 서성우가 우리 시민 여러분께, 국민 여러분께 약속한 사업 전부 제가 챙겨서 도와주겠다고 보증하려고 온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윤재옥!
서성우,
서승우!
서성우, 서성우 된다!
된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귀한 걸음과 고귀한 말씀, 주옥 같은 말씀을 주신 윤재옥 원내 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윤재옥! 윤재옥! 윤재옥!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